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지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최근에 알게 된 힙한 감성의 국내 젠더리스 향수 브랜드 옛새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옛새는 지난 유월에 총 네 가지 향을 시그니처 삼아서 런칭한 브랜드인데요. 최근 며칠 동안 제가 충분히 옛새 향수들을 사용해보니까 컨셉만 힙한 게 아니라 향기도 좋아가지고 자주자주 손이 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이 옛새라는 브랜드와 향수 사 종을 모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옛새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옛새는요, 향수 뿌리는 거를 스위치 켜는 것으로 표현하는 브랜드예요. 그러니까 옛새 향수를 뿌리는 순간 마치 스위치를 딱 켜듯이 내 주변 분위기가 바로 바뀌는 듯한 경험을 할 수 있게끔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향수 보틀을 살펴보면은 Switch Your Mood라고 하는 옛새의 철학이 적혀있는 걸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옛새는 이 스위치를 통해서 향수, 성별, 익숙함을 넘어서 브랜드 아이덴티티인 낯섦으로 만나는 자유에 도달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브랜드입니다. 보틀 디자인은 선과 사선, 호와 곡선 등이 조합돼서 현대적이면서도 미니멀해요. 그리고 패키지랑 쇼핑백도 깔끔하니 정말 예쁘죠? 저는 처음에 이 옛새라는 브랜드를 접했을 때 이 브랜드 특유의 그 감각적이고 스타일리시한 감성이 굉장히 끌렸었어요. 왜냐면 일단 네 가지 시그니처 향이 다 트렌디한 느낌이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옛새 공식 홈페이지가 진짜 감각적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핀터레스트 같은 데서 막 힙한 포스터나 웹디자인 이런 거 구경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옛새 홈페이지가 딱 제가 늘 구경하던 그 독특하고 세련된 웹사이트 느낌이라서 진짜 인상 깊었거든요. 지금 말 나온 김에 잠깐 같이 웹사이트 둘러볼까요? 일단 처음 접속했을 때 화면부터 제 스타일이네요. <laughs> 일단 여기 화살표를 클릭해서 제품들을 살펴볼 건데 이렇게 페이지 이동할 때마다 스위치 깜빡거리는 효과가 적용되어 있더라고요. 오십 밀리리터 용량을 클릭하면 이렇게 네 가지 향이 나오는데 커서를 대면 이렇게 커서 색도 달라지고 보틀도 막 돌아가요. <laughs> 제품 클릭하면은 이렇게 그 향을 표현하는 배경 영상이 뜨고요. 어, 그리고 이런 폰트도 진짜 내 스타일이다. <laughs> 아, 그리고 여기 이 상세 페이지 배경 컬러 있잖아요. 이게 향별로 달라요. 벨벳 포레스트는 딥한 녹색이고 누드 인포그는 베이지색, 미드데이 쇼크는 노란색 플러스 연두색, 피그 드레스는 레드톤이네요. 이런 것도 되게 재밌죠. 저 여기 홈페이지 보면서 아, 이 웹사이트 구축하는데 되게 공 많이 들였겠다 <laughs> 이 생각 들었잖아요. 뭔가 전시회나 미술관 웹사이트 같기도 해서 한번 접속해서 구경해보시는 거 진짜 추천드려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향은요, 세계 삼 대 향료 회사인 심라이즈에서 제공받은 원료로 동물 실험을 하지 않고 만들어졌어요. 그뿐만 아니라 옛새의 네 가지 시그니처 향은 세계적인 조향사의 손을 거쳐서 탄생한 제품들이거든요. 그렇다면 과연 각각의 향들은 어떤 향들을 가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바로 이야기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피그 드레스입니다. 이 피그 드레스는 필립 파파렐라라는 프랑스 조향사가 만든 향수인데요. 이 조향사는 뭐 메모, 플로라이크 등의 niche 향수부터 페라리와 같은 패션 향수까지 조향한 마스터 perfumer예요. 그래서 이 피그 드레스는 사용해보기 전부터 굉장히 눈길을 끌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원래 무화과 향을 좀 좋아하는 편이기도 해서 이 향이 어떤 향일까 굉장히 궁금했었거든요. 근데 사실 이런 무화과 향 향수들은 보통 뭐 무화과 밭이라던가 자연 깊숙한 곳에서 재배한 열매 <laughs> 이런 컨셉이 많기 때문에 좀 수더분한 이미지가 많다고 느꼈거든요. 근데 이 피그 드레스는 그런 전원적인 이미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이 피그 드레스에 대한 상품 설명을 살펴보면은 한밤의 파티 타임으로 초대하는 한 잔의 칵테일, 낙엽 위로 흐르는 무화과 과즙과 아미리스가 자아내는 glamorous한 순간, 머스크, 가이악, sandalwood, cedarwood가 잇따라 터트리는 화려한 축제의 불꽃, 불씨를 품은 훈연향이 마무리하는 달콤 쌉싸름한 추억이라고 적혀있는데 저도 되게 공감됐어요. 진짜 그런 느낌의 향입니다. 내추럴한 향조가 분명 느껴지긴 하지만 전체적인 무드는 세련되고 도시적입니다. 이 피그 드레스는요, 달콤 씁쓸한 무화과 향이긴 한데요. 거칠지 않고 굉장히 매끈한 무화과 향이에요. 그러면서도 느끼하진 않습니다. 뭔가 무화과로 만든 칵테일이 있다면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 새콤하기도 하고 크리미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파리의 fruit함과 쌉싸래함도 있어요. 꽤나 유혹적이고 관능적인 느낌입니다. 또한 가이악, sandalwood, cedarwood 이런 우디향도 함께 퍼지는데요. 이 우디향이 살짝 smoky하면서도 분위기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향수를 뿌리면은 <laughs> 약간 막 밤에 어떤 비밀스러운 공간에서 파티를 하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이 연상이 되더라고요. 근데 그 파티가 막 완전 시끄럽고 아무나 오는 <laughs> 그런 북적북적한 파티가 아니라 딱 소수의 지인들만 초대해서 private하게 연 파티 같은 느낌이랄까요? 그래서 dress up 했을 때 뿌리면 어울릴 향이긴 하지만 동시에 아주 막 오버스럽거나 too much한 향은 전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일상적인 daily look을 입었을 때 뿌려도 충분히 어울릴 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누드 인 포그입니다. 이거 좋아요. <laughs> 이 옛새 향수 네 가지 중에 가장 제 마음에 든 제품입니다. 이 누드 인 포그를 만든 조향사는 에밀리에 코페르만인데요. 이분은 뭐 버버리, 꼼데가르송, 더 디퍼런트 컴퍼니, 지방시, 파코라반, 페라가모와 같이 대중적으로 큰 사랑을 받은 향수들을 많이 조향한 조향사예요. 그래서 이 누드 인 포그에 대한 기대가 좀 컸었는데요. 딱 맡아보니까 하, 역시 좋더라고요. <laughs> 이거는 머스크랑 우디가 조화된 향인데요. 머스크와 우디라고 하면은 너무 광범위하니까 소거법으로 이 향을 <laughs> 설명해보자면요. 일단 animalic하고 꼬리꼬리한 머스크 향 아니고요. 화이트 머스크라고 하면 흔히들 떠올리시는 더바디샵 화이트 머스크 같은 장르도 아니에요. 하지만 살냄새처럼 느껴지는 머스크는 맞습니다. 그리고 우디는 소위 말하는 아저씨 향수 같은 중후한 향 아니고요. 뭐 풀이나 이끼, 잔디 이런 것들이 예상되는 greenery한 향도 아닙니다. 여기서 느껴지는 우디 향은 빈티지한 목재 가구가 떠오르는 우디 향이에요. 이런 스타일의 우디 머스크 향수를 저는 antique한 목재 가구로 인테리어된 호텔의 침구 냄새라고 종종 묘사하곤 하는데요. 이 누드 인 포그 역시 딱 그런 장르의 향입니다. 이 누드 인 포그 향조 노트를 보면은 만다린이라던가 자스민 등의 과일과 꽃이 포함됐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귤 냄새나 자스민 꽃향기는 느끼지 못했습니다. 정말 누드 인 포그라는 이름과 어울리는 은근하고 섬세하고 포근한 체취로 다가오네요. 다음으로는 벨벳 포레스트입니다. 랭링의 엘파제로, 아페로 넘버 에잇, 아우스리베 줌더프트의 익스트림 등을 조향한 마크 봄 엔데가 만든 벨벳 포레스트는요, ozonic한 이파리 냄새가 나는 향수예요. 저는 향수에서 오존 향조가 사용되면 햇살이 쨍쨍한 곳의 공기 혹은 살짝 메탈릭한 시원하고 맑은 향? 이런 바이브로 느껴지거든요. 이 옛새 벨벳 포레스트 역시 top note에 오존 향조가 사용돼서 홈페이지에 적혀있는 오존의 소금기를 품은 바닷바람이 보내는 대자연으로의 초대장이라는 표현이 아주 공감이 됐어요. 그리고 배에서 나는 달콤한 과일향도 살짝 같이 나는데요. 인공적인 단향이 아니라 배즙을 살짝 뿌린 듯한 은은한 향이에요. 또한 전반적으로 cedarwood 향도 깔려있는데 이 cedarwood 향도 무겁지 않습니다. 가볍고 쾌청해요. 이 향수 이름에 벨벳이라는 단어가 들어가길래 좀 스웨이드 느낌이 나는 따뜻한 향이거나 파우더리한 향이려나? 라고 예상을 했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옛새 홈페이지에 벨벳 포레스트 상세 페이지에 보면은 관련 영상이 하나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 영상이 정말 이 향기를 잘 표현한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뭔가 수증기 같은 게 풀을 감싸고 있는 모습인데 딱 그런 느낌이에요. 푸릇푸릇한 향인데 너무 발랄한 느낌도 아니고 너무 어둡거나 maniatic한 그런 느낌도 아닙니다. 그리고 살짝 aquatic한 바이브도 느껴지는데요. 뭐 물비린내나 오이 냄새 같은 냄새는 전혀 아니라서 물향을 그다지 선호하지 않는 저도 거부감 없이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미드데이 쇼크입니다. 미드데이 쇼크 역시 에밀리에 코페르만이 조향한 향수인데요. 요거는 뿌리자마자 톡 쏘는 라임 향이 확 퍼져요. 근데 달콤함보다는 새콤함이 더 많이 느껴지는 라임 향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되게 시원해요. 미드데이 쇼크라는 이름과 어울리게 감각을 불러일으키는, 좀 정신이 반짝 들게 만드는 시트러스 향인데요. 강하거나 자극적이진 않습니다. 독한 향수 아니에요. 그리고 미들 노트와 베이스 노트에 있는 엠버, 머스크, sandalwood, 이소이스퍼 이런 향조들이 다 약간 부드러운 느낌의 향이거든요. 그래서 짜릿한 느낌의 라임 베르가못 향을 다른 향조들이 좀 부드럽게 감싸고 있는 듯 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미드데이 쇼크를 뿌리면은 과일 그 자체의 향이라기보다는 굉장히 <laughs> 위생 수준이 높은 사람이 아주 깨끗하게 세탁한 옷이나 침구에서 날 것 같은 향으로 받아들여지더라고요. 깔끔하고 관리 잘하는 듯한 이미지를 만들기에 제격인 향수고요. fresh한 린넨의 느낌, 산뜻하고 시원한 시트러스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옛새 향수들을 함께 살펴봤는데요. 네 가지 향수 모두 genderless한 향이기 때문에 성별 구분 없이 남녀 모두에게 어울릴 향이고요. 너무 강하거나 난해하지 않으면서도 감각적인 향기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어, 네 가지 모두 좀 은은한 향이라서 지속력 부분은 아쉬웠습니다. 근데 이 옛새 향수들은 애초에 레이어링을 염두에 두고 만들어진 제품들이기 때문에 향 자체가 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향수들끼리 레이어링하고 페어링해도 향이 뭐 부담스럽거나 독해지지 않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누드 인 포그랑 미드데이 쇼크를 같이 레이어링하니까 정말 포근하면서도 청결한 향이 완성돼서 너무 좋았어요. 근데 만약에 바로 향수 본품을 구매하는 게 좀 망설여지신다면 discovery 세트로 먼저 향기들을 경험해보는 걸 추천해요. 근데 한 가지 유의할 점은 discovery 세트는 파우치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이 파우치를 뜯어서 바로 냄새를 맡으면 알코올 냄새가 강하거든요. 향수는 그렇지 않은데 discovery 세트는 처음에 알코올 향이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discovery 세트로 시향할 때는 꼭 처음 개봉해서 발라본 뒤에 바로 맡지 마시고 한 십 분 정도 시간이 흐른 뒤에 맡아보시는 걸 권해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